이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오른쪽 그림과 같은 좌석에 5명의 학생이 앉아 공연 1부를 관람하고 10분 휴식 시간 후 2부를 관람하기 위해서 임의로 앉을 때 1부 공연에 앉은 열과 같은 열의 좌석에 앉게 되는 방법의 수를 구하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경우의 수는 최초 세팅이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세팅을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 A열에 얘를 A1, A2, B1, B2 그리고 C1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얘는 이제 자리가 대문자로 세팅을 해봤고, 그리고 거기 앉았던 사람이 소문자 A, B, C, D, E라고 한번 해볼게요. 얘는 B, C, 1. 일단 1부는 이렇게 앉았었어요. 그럼 2부 한 사람만이라는 그런 얘기가 있으니까 한 사람만 앉아야 되니까 그 한 사람이 누가 될지에 대해서 경우를 한번 쪼개봅시다. 그 한 사람이 얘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 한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서 경우를 쪼개보면요. 그 한 사람이 A1일 때 한 사람, 이걸 조건으로 쪼갤 겁니다. 그리고 A2일 때, B1일 때, B2일 때, C1일 때 이렇게 총 5가지 경우가 나올 거고요. A1일 때 한번 세볼게요. A1이 지금 A열에 앉아야 돼요. 즉 이 자리 또는 이 자리에 앉아야 돼요. 즉 A1이 여기 앉을 수도 있고 여기 앉을 수도 있고 이렇게 두 가지 경우의 수가 나옵니다. 첫 번째 것만 세볼게요. 그러면 일단 A2랑 B1, B2 이거 생각을 하다 보면은 나열을 하다 보면 여러분들 조금씩 이해할 수가 있게 되는데 한 사람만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얘네들은 무조건 여기랑 여기에 앉아야 되는 거죠. 왜냐면 자리가 두 자리밖에 안 남았어요. 즉 얘네들이 여기 앉는 경우의 수가 B1 이렇게 이렇게 앉을 수도 있고요. B2가 이렇게 앞뒤로 이렇게 앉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총 B1, B2는 여기 두 자리 중에서 앉아야 되니까 두 가지 경우의 수가 나오는 거고, 이 사이에는 누가 앉을 수가 있죠? 없는 원소가 A2랑 C1이에요. 걔네들이 이렇게 자리를 바꿀 수도 있는 거죠. 총 두 가지 경우의 수가 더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 한 가지에는 몇 가지의 이제 경우의 수가 달려 있냐면은 네 가지 경우의 수가 달려 있습니다. 그런데 요것도 마찬가지의 방법으로 개수가 카운팅이 되겠죠. 그래서 이거 네 가지, 여기도 마찬가지로 네 가지. 그러면은 A1만 기준으로 했을 때 얘네가 총 8가지가 달려 있어요. 그럼 볼게요. A1이든 A2든 입장이 비슷해요. 그래서 마찬가지 방법으로 여기도 8가지가 달릴 거라는 가정을 할 수가 있는 거죠. B1도 입장이 비슷해요. 그래서 8가지. B2도 입장이 8가지. 근데 입장 다른 놈은 C1입니다. C1은요, 열이 딱 하나니까 얘는 따로 또 생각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C1이 같은 열에 앉으려면 무조건 얘는 여기 앉아야 돼요. 그럼 남는 자리가 지금 총 4자리가 있는데 여기는 A가 앉았던 자리, 여기는 B가 앉았던 자리. B는 여기밖에 못 앉죠. 순서 바뀌는 경우까지 해가지고 두 가지 경우 나오고요. A는 또 여기밖에 못 앉죠. 왜냐면 한 사람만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그 한 사람을 제외한 나머지 사람들은 다 다르게 앉아야 돼요. 총 두 가지 경우의 수, 두 가지 경우의 수, 2 곱하기 2가지 경우의 수 해가지고 네 가지 경우의 수가 나옵니다. 그래서 8이 지금 총 몇 개가 있냐면은 4, 8에 32, 32가지 있고요. 그리고 C1, 4 해가지고 총 경우의 수는 36가지 이렇게 풀 수가 있습니다. 최초 세팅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최초 세팅한 다음에 이렇게 한 개만 좀 털어보면은 나머지가 이렇게 규칙이 보입니다. 그래가지고 아무리 어려운 문제도 수형도 일단 그려보고 처음 기준 어떻게 잡을지에 대한 기준으로 좀 쪼개보다 보면은 경우의 수 문제 풀려요. 그런데 다른 친구들은 되게 힘들게 풀어요. 그러니까 용기를 가지고 풀어봅니다. 수고하셨습니다.